알루미늄을 개량하여 가벼우면서도 강도가 우수한 소재로 만들기 위해 창원대학교 최희규 교수 연구팀에서 볼밀을 이용한 금속 탄소 나노튜브 복합재를 개발했습니다.
제가 연구하는 것은 분말 야금이라고 해서 금속이나 세라믹의 분말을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제조된 성형 제품을 만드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알루미늄과 탄소 나노튜브는 물과 기름처럼 표면 장력이 달라 서로 잘 섞이지 않습니다. 이에 연구팀은 세라믹 볼을 이용해 알루미늄 분말, 탄소 재료를 볼 밀링하는 방안을 찾아냈습니다. 볼 밀링 과정을 거치는 동안 그 충격으로 알루미늄의 결정이 조밀하게 깨지고 그 틈으로 탄소 나노튜브가 결합되어 복합재가 만들어집니다. 제조된 금속 탄소 나노튜브 복합재는 가볍고 안정성 높은 기존 알루미늄의 장점을 유지하면서도 인장 강도는 더욱 뛰어나 자동차 부품, 구조 용재 등 다양한 산업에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제조 공정이 간단하여 제조 비용 절감으로 인한 생산성 향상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탄소 나노튜브라는 것은 여러 가지 적용성이 있는데요. 특히 분말에 있어서는 기존의 금속 분말 야금에서 금속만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탄소 나노튜브를 넣으면 기본적으로 무게가 가벼워지고 열 전도도와 전기 전도도 그리고 경도 등이 향상이 되어서 많은 응용 분야가 있는 것 같습니다.